반갑습니다. 정선장입니다. 지금 여기 어디냐면 미끼천국 사장님 모시고 이 오늘 여러분들 많이 가지고 오시는 요리토리링, 스나프 이런 거 가지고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이 차이점이 뭔지 장단점하고 이런 거 설명을 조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리토리링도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한 세 종류 되는데 일단 대중적인 거 두 개, 스나프, 그리고 요 두벌채비 전용 이 추조, 이 정확하게 이름을 모르겠는데 요거의 장단점들, 어떤 게 호환이 좋은지 이런 부분들을 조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늘 설명해 주실 미끼천국 사장님 모시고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인사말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미끼천국의 김주만입니다.
예, 사장님 오늘 요 장비들 좀 설명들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차이점과 장단점들. 우선 요리토리링부터 하죠.
예, 요리토리링은 올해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데 저희들은 작년부터 조금 일부 사용을 하였습니다.
요리토리링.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주로 이거는 작은 거, 요건 큰 건데 갈치 낚시에는 큰 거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가까이.
그런데 이 작은 걸 사용해도 사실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요거와 요거의 차이점은 뭐 크기인데 작은 거는 조류를 좀 덜 타겠죠. 아무래도 조류를 덜 타고 채비가 이건 그 도래가 많이 지금 채용이 돼 있고 이건 도래가 하나밖에 채용이 안 돼 있습니다. 그래도 채비 꼬임은 뭐 두 가지 다 사용해 보시면 채비 꼬임은 현저하게 줄어듭니다. 예. 갈치 낚시에는 그래도 이거를 사용을 하시기를 권하고, 한치나 볼락 외줄 같은 경우는 요 작은 거를 권합니다.
요 두벌채비 요것도
그리고 두불채비는 여러 가지가 시중에 나와 있는데 요건 스나프입니다. 스나프고 요거는 <clears throat> 아, 잠깐만요. 이 뭐라 이름 갑자기 스나프 공굴대, 지금 공굴대와 <clears throat> 스나프를 이용해서 저희들이 점에서 특별 제작을 한 겁니다. 스나프는 말 그대로 이 자체의 아랫줄 채비가 이제 연결이 됩니다. 연결이 돼서 이 스나프 자체를 그냥 이제 걸었다 뺐다 하는 그런 사용하면 되고, 공굴대도 이 아래쪽에 채비가 연결이 되는데, 기둥줄 채비가 연결이 되는데 이 자체를 걸었다 뺐다 사용을 합니다. 근데 이 공굴대는 보통 이걸 사용하게 되면 이 자체가 같이 채비가 같이 내려갔다 같이 올라왔다 합니다. 그런 이제 상황이고, 요거는 공굴대가 같이 안 내려갑니다. 이거는 공굴대가 같이 안 내려가고 아주 가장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인데, 우리 선사에 가시면 보통 이렇게 이 방아쇠 받침 거치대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요런 거치대 말고 깔치 이 거치대도 설치대가 있는데 상관이 없습니다. 거기다 밑에 이렇게 걸립니다. 이렇게 걸어주고 이렇게 늘어뜨려 놓는 겁니다. 이렇게 늘어뜨려 놓으면 채비를 회수를 합니다. 우리가 회수를 해서 채비 제일 위에 보면 도래가 달려 있습니다. 도래가 달려 있는 부분 여기 탁 걸면 됩니다. 걸고 그러면 회수한 채비는 걸어 놓고 그래서 두고 그 다음에 위에 날리기 위해서 준비해 놓은 채비를 날립니다. 날린 다음에 이 채비가 바닥에 내려 고정이 되고 나면 여기 있는 채비를 올려서 깔치 갈무리하고 채비하시고 할 때 쓰는 이 두벌 채비를 저희 점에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이거 자체는 무게가 있어서 바람이 불어도 뭐 날린 거나 이런 그런 점이 없습니다. 예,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요거는 공굴대 자체가 이 채비가 같이 내려갔다가 이 공굴채비가 올라와서 이 공굴채비를 이 기존 위에 있는 다른 거에다 이렇게 걸어야 됩니다. 걸어서 두는 것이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는 공굴대가 이렇게 여기에 놓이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두벌채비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제 선생님, 제일 중요한 팩트를 우리 손님들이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금액 차이를 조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지금 보시면 잠시 제가 설명드리면 이게는 5,000원입니다. 5,000원. 5,000원이고 요거는 6,000원. 효율성으로 봤을 때는 1,000원 더 주고 요거 사는 게 제가 봐도 만들어져 있는 요거를 사는 게 조금 나을 것 같아요.
그렇죠.
효율적으로 봤을 때는 가격 대비 효율성을 봤을 때 실용적이에요.
예.
요거는 또 사시더라도 본인이 이거를 한 개 또 만드셔야 돼요.
예,
선사에는 대부분 이런 게 제공이 되지가 않습니다. 어느 선사를 가셔도. 그렇죠.
예, 이거는 또 따로 위에 만들어야 됩니다.
예, 고리 거는 부분을 제작을 해야 되지만 요거는 미리 제작이 돼 있다는 점, 이 차이가 있네요. 또 보면 이것도 제작을 본인이 좀 해야 되고, 아, 이 실효성이 좀 있네요. 더 이상 없습니까, 사장님? 이 정도.
뭐 두벌치기는 저희들이 제가 이 다년간 깔치낚시 쭉 다니면서 많은 경험을 통해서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이렇게 이걸 사용하시면 큰 불편함은 없을 겁니다. 예.
일단 감사드립니다, 사장님. 오늘 이 요리토리링과 스나프 공굴레랬죠, 공굴레.
예.
공굴레까지 이 설명을 들어봤습니다. 이상 여기 미끼천국 사장님이었습니다. 이제 자주 뵐 겁니다. 미끼천국 사장님 자주 쉬는 날 와서 영상을 좋은 장비들 소개해 드릴 겁니다.
예. 그렇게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사장님 인사를 마지막 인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깔치낚시 재밌게 다니시고 우리 선진 피싱 화이팅.
화이팅! 미끼천국도 화이팅!
예, 화이팅!
감사합니다, 사장님.
아유, 긴급하게 마무리 영상을 찍었는데 긴급하게 다시 켰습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 이 미끼천국 사장님이 요렇게 한 세트, 요렇게 또 한 세트, 이렇게 두 세트를 구독자님들에 한해서 추첨해서 이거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시는 분들에 한해서 구독과 좋아요는 생명입니다. 감사합니다.